안녕하세요. 살면서 누구나 아, 이거 정말 시급하다. 이거 꼭 해결하고 싶다. 그런 문제나 목표가 있잖아요. 뭐 당장 시험 합격이라든지 취업 성공, 아니면 사업 번창 같은 것들요. 그런데 만약에 신에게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딱 하나 있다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신은 뭐라고 답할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 더원교회 설교문 일부인데요. 여기서는 아주 단호하게 한 가지를 딱 제시합니다. 바로 성령 충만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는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서요. 왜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성령을 받는 것이 절대적으로 우선되어야 하는가. 이 점을 아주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음, 예수님의 제자들이 당시 민족의 가장 큰 숙원이었잖아요. 로마로부터의 독립. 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시점을 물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는지 거기에 주목한다는 점입니다. 제자들한테는 그게 진짜 제일 중요했을 텐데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긴급한 어떤 현실 문제 해결에 대한 요구랑 또 어떤 영적인 준비 사이의 우선순위, 여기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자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 관점이 왜 그렇게 강조되는지 함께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시죠. 자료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 그 상황으로 시작해요. 제자들과의 마지막 대화 장면이죠. 제자들이 묻습니다. 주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육 절 말씀인데요. 아시다시피 당시 로마 지배 아래 있었으니까 마치 과거 우리가 독립을 간절히 바랐던 것처럼 이건 정말 절박하고 중요한 질문이었을 거예요. 나라를 되찾아서 제대로 하나님 섬기는 나라를 세우는 것. 아, 이것만큼 큰 소원이 또 있었을까요?
네, 여기서 예수님의 답변이 이 자료의 논지를 끌어가는 핵심 근거가 됩니다. 먼저 딱 선을 그으시죠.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칠 절이죠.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성령이 너희에게 내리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팔 절입니다. 자료는 이 답변을 그냥 아직 때가 아니니 기다려라, 뭐 이 정도 의미가 아니라고 해석해요. 오히려 제자들에게 지금 당장 너희가 집중해야 할 것은 그 거대한 민족 독립이라는 현실 문제가 아니라 성령의 권능을 받는 것, 바로 그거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선언하신 걸로 보는 거죠.
아, 그 단호함이라는 표현이 참 와닿네요. 자료에서도 그 점을 꽤 강조하던데요. 예를 들어서 정말 오랫동안 취업 준비하면서 간절히 일자리를 바라는 사람한테 지금 당신에게 직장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듣는 입장에서는 좀 내 사정도 모르면서 하면서 서운할 수도 있고 심지어 좀 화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료의 관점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가장 절박한 소원 앞에서 바로 그런 수준의 단호함으로 방향을 확 트셨다는 거예요. 뭐 기다려봐라 라든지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이런 위로나 약속 대신에요.
왜 이렇게까지 현실 문제를 뒤로 하고 성령을 먼저 받아야 한다고 하셨을까요? 이 지점이 참 궁금해지는데요.
네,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자료는 성령 충만이 왜 모든 활동에 앞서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성령 충만이라는 건요, 이 자료의 맥락에서 보면 단순히 어떤 뜨거운 감정 상태, 뭐 그런 걸 넘어서는 개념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이 개인의 어떤 생각, 의지, 삶 전체를 이렇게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고 다스리는 상태. 그래서 그분의 능력과 지혜가 삶 속에서 진짜로 나타나는 상태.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상태가 왜 우선이 되어야 할까요?
그러니까 어떤 활동, 특히 뭐 교회 안에서 봉사한다거나 전도한다거나 하는 그런 사역 이전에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군요. 그냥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자료는 그게 아니라고 보는 거고요.
네, 자료는 그 이유를 성령의 인도하심이나 능력 공급 없이 그냥 인간적인 힘이나 열심만으로 하는 일, 그 결과에서 찾아요. 예를 들면 교회에서 정말 헌신적으로 많은 봉사를 하다가 어느 순간 완전히 지쳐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소위 번아웃이죠.
아, 네네. 주변에서도 보거나 뭐 직접 경험한 분들도 꽤 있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물론 좋은 의도로 시작했겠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힘에 부치고 그러다 보면 결국 마음에 불평, 불만이 쌓이게 된다는 겁니다. 뭐 나만 이렇게 고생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결국 그러다 시험에 들거나 공동체 안에 갈등이 생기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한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그 원인을 자료에서는 일 자체가 목적이 돼버리고 영적인 동력 없이 계속 가려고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마치 자동차에 기름은 안 넣고 계속 운전하려고 하는 것과 같다는 비유를 써요. 차가 결국 멈추거나 고장나듯이 사람도 영적인 공급 없이 계속 활동만 하다 보면 고갈되고 만나는 거죠.
아하.
그래서 자료는 교회 마치 주유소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활동을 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예배하면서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 이걸 영적인 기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걸 충분히 채워야 한다는 겁니다.
네네.
그래야만 지치지 않고 기쁨으로 꾸준히 섬길 수 있다는 그런 논리죠.
그 주유소로서의 교회의 비유가 이해를 확 돕네요. 그러니까 먼저 내면을 채우고 나서 활동을 해야 한다 이런 건데 혹시 실제 사례 같은 것도 언급하나요?
네, 청주 사랑의 교회라는 곳을 예로 들어요. 그 교회가 여러 가지 활발한 사역이나 섬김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배경에는 사역 그 자체보다 먼저 뜨겁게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활동의 결과 이전에 그 동력을 얻는 과정, 이걸 훨씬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성령의 은혜 없이 일할 때 나타나는 구체적인 문제들, 앞서 번아웃이나 불평도 말씀하셨지만 좀 더 깊은 문제 같은 것도 있을까요?
자료는 비교의식, 그리고 그걸로 인한 관계의 어려움을 지적해요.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내 열심, 내 기준, 이걸로 다른 사람을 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나는 이렇게 밤낮으로 애쓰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같지? 저 사람은 봉사는 제대로 안 하면서 꼭 뭐 앞장서서 드러나려고 하네? 뭐 이런 식의 비교와 판단이 스물스물 올라오면서 마음이 불편해지고 결국에는 사람들 사이에 벽이 생기고 갈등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 듣고 보니 상당히 현실적인 지적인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그 본질을 놓치고 어느새 내가 이만큼 희생하는데 혹은 내 힘으로 이걸 다 하는데 이런 생각이 슬그머니 자리 잡기 때문이라는 분석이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그 어마어마한 지상과제를 주시기 바로 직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는 이 조건을 먼저 딱 붙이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아하.
그 길에는 분명 수많은 고난과 반대, 핍박이 있을 텐데 인간적인 힘이나 지혜, 뭐 돈이나 조직력 이런 것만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다는 걸 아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 전파, 이 거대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필요한 건 다른 무엇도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뿐이다. 이걸 못 박으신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봐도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바로 흩어져서 전도 활동 시작한 게 아니라 다른 모든 걸 일단 제쳐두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저녁 기도에 힘썼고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기를 기다렸다는 그 사실, 이걸 중요한 근거로 제시하는군요.
맞아요.
오순절날 성령이 정말 강력하게 임하고 나서야 비로소 그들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담대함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는 그 역사적 사실과 딱 연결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베드로 같은 경우를 보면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할 정도로 그렇게 두려움 많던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성령 충만을 경험한 후에는 수천 명 앞에서 담대하게 설교하고 심지어 나중에는 순교까지 각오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되었다는 점을 강조하죠.
와.
따라서 이 자료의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교회의 공식적인 사역들, 예를 들면 뭐 설교나 제자훈련, 전도, 선교뿐만 아니라 주방봉사나 청소, 차량 운행 같은 아주 일상적이고 작은 섬김에 이르기까지 모든 활동의 시작과 그 과정에 반드시 성령 충만이 전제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뭐 큰 성과를 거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하나님과는 별개인 그냥 자신의 업적 쌓기가 될 수도 있고 영적인 의미에서는 열매 없는 일이 될 수도 있다.
와, 상당히 강한 주장까지 나아가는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자료는 한국교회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된 사건을 구체적인 증거로 제시하는데요. 바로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일어났던 대부흥 운동입니다.
아, 평양 대부흥운동. 한국 기독교 역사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분이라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자료는 그 사건을 어떻게 활용하나요?
천구백칠 년 일월 육 일부터 십오 일까지 평양 장대현 교회를 중심으로 열렸던 겨울사경회, 그러니까 성경 공부 모임 기간에요. 특히 마지막 이틀, 일월 십사 일하고 십오 일에 나타났던 아주 강력한 성령의 임재 현상, 이것을 여러 기록을 인용하면서 아주 생생하게 묘사를 합니다. 뭐 북장로교 선교회 공식 보고서라든지 당시 현장에 있었던 그레암리 선교사가 본국에 보낸 편지, 또 숭실학교 교장이자 산정현교회 담임 목사였던 분이죠. 버나이젤 선교사의 기록 같은 것들을 근거로 제시하는데요.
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나요? 궁금한데요.
몇 가지 핵심적인 내용을 좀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집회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그 결과가 비참한지, 그리고 죄인을 위해서 그리스도가 겪으신 고통과 그들을 향한 그분의 사랑, 이걸 이전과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이 깨닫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아,
둘째는 이런 깨달음과 함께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 너무나 강력하게 임하면서 사람들이 더 이상 자신의 죄를 숨기거나 합리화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백 명의 남성들이 심지어 장로나 뭐 이런 교회의 지도자들까지 포함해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숨겨진 죄들을 막 통곡하면서 공개적으로 고백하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수백 명이요? 와.
네. 그리고 셋째는 어느 순간에는 교회당에 모인 거의 모든 사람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이 동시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이걸 통성기도라고 하죠. 그 기도가 십 분 이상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고 저녁에 시작된 집회가 예정된 시간을 훌쩍 넘겨서 새벽 두 시까지 이어지기도 했다는 그런 증언들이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강렬한 경험이었겠네요. 이게 단순히 감정적인 고양, 이걸 넘어선 어떤 깊은 영적 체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사회적으로도 영향이 꽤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자료는 이 부흥 운동의 여파로 평양 시내의 술집이나 기생집들이 손님이 뚝 끊겨서 문을 닫을 정도였고 또 도둑질하거나 남의 것을 떼놓았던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배상하는 일들이 아주 많았다고 전합니다. 심지어 당시 평양의 일본 경찰들 사이에서는 요즘 죄인을 잡으려면 다른 데 갈 것 없이 교회로 가보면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다고 하니까 그 사회적인 파장이 얼마나 컸는지 좀 짐작이 가죠.
와, 대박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료가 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을 통해 얻은 영적인 힘과 경험을 그 이후에 신자들이 겪게 될 시련과 연결시킨다는 점 같아요.
특히 일제가 강요했던 신사참배, 그러니까 일본 신들에게 절하는 거요. 그걸 거부하고 신앙의 순수성을 지킬 수 있었던 근본적인 동력이 바로 이 부흥을 통해 얻은 성령 충만의 경험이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눈앞의 현실적인 위협, 거대한 압력, 거짓된 요구에 맞서 싸울 수 있는 그 영적인 저항력을 그 이전에 임했던 성령 충만에서 찾고 있는 거예요. 먼저 내적인 영적 무장이 딱 이루어졌기 때문에 외적인 시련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그런 논리 구조입니다.
네. 오늘 살펴본 자료는 결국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뭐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든 그 무엇보다 성령 충만을 최우선적인 과제로 삼아야 한다. 이런 일관되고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인간적인 노력이나 계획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하고 때로는 지치거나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지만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비로소 개인의 근본적인 변화 그리고 공동체의 건강한 성장이 가능하다는 관점이었죠. 단순히 어떤 신앙적인 권장을 넘어서서 어쩌면 가장 실질적인 문제 해결의 첫 단추로서 이 영적 준비를 제시하는 좀 독특한 시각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자료의 논리를 좀 더 확장해 보면요. 단순히 교회 활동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 있잖아요. 뭐 자녀를 양육하는 일, 학업에 정진하는 일, 직장에서 성과를 내는 일, 심지어 건강을 관리하는 일까지도 먼저 성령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능력 안에서 감당해야 한다는 결론으로 이어지는 거죠. 어떤 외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 전에 내면의 영적인 상태를 먼저 점검하고 준비하는 것. 이게 모든 것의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셈입니다.
네. 청취자에게 직접 오늘 이 자료의 관점을 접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만약에요, 당신의 내면의 영적인 동력, 이 자료의 표현대로라면 성령의 능력을 얻는 것이 당신이 지금 딱 마주하고 있는 가장 시급한 문제나 간절히 이루고 싶은 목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먼저 갖춰야 할 조건이라면 그 내면의 영적인 상태를 가꾸고 채우는 것을 의식적으로 가장 중요한 전략적 우선순위로 삼는 것이 당신의 문제 해결 방식이나 목표 달성 접근법 자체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말입니다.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